요즘같이 쌀쌀한 날씨에는 칼칼한 순두부찌개가 생각이 납니다. 그 중에서도 해물이 듬뿍 들어가서 시원하고 감칠맛이 뛰어난 해물 순두부찌개를 만들려고 준비했다가 요즘 SNS에서 화제인 열라면 순두부를 먹어보고 계획을 바꿨습니다. 순두부찌개가 생각나시는 분들은 먼저 라면 순두부를 끓여서 한번 드셔보세요. 들어가는 재료는 간단합니다. 먼저 열라면 1개와 순두부를 준비해 주시고요. 계란도 1개 준비해 주세요. 여기에 대파도 좀 준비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후춧가루까지 준비해 주시면 재료 준비는 끝입니다. 준비한 열라면은 반으로 잘라서 1인분 기준으로 면을 반 개만 사용하세요. 나머지 반은 라볶이나 찌개의 사리로 사용하시고요. 건더기와 분말 스프는 모두 사용해주세요. 순두부 역시 1인분 기준으로 반만 사용해주세요. 남은 순두부는 밀폐용기에 담아서 냉장고에 잘 숨겨놓으세요. 24시간 안에 반드시 한 번 더 끓여 먹게 돼 있습니다. 순두부를 뺏기지 않으려면 잘 숨겨놓으세요. 대파는 어슷하게 썰어서 한 줌 정도만 준비해주세요. 냄비에 물을 250에서 300ml만 넣어주세요. 순두부에 수분이 많기 때문에 물의 양은 평상시 라면 끓일 때의 반 정도만 넣어주세요. 이제 불세기를 센 불로 조절하고 물이 끓기 전에 건더기 스프도 넣고 분말 스프도 다 넣어주세요. 물이 끓기 전에 스프를 넣는 이유는 끓을 때 넣으면 손이 뜨거워서 그렇습니다. 개인적 취향이니까 평소 끓이는 방법대로 끓여주세요. 이제 여기에 순두부를 넣어주세요. 한 번에 넣으면 뜨거운 국물이 튈 수 있으니까 스푼을 이용해서 이렇게 한 스푼씩 떠서 넣어주세요. 계속해서 센 불로 끓여주시고요. 물이 끓어오르면 준비해놨던 라면 반 개를 넣어주세요. 취향에 따른 면의 익힘 상태가 될 때까지 끓여주세요. 원하는 상태의 면의 익힘 상태가 되어갈 때쯤 날계란 한 개를 넣어주세요. 약 30초 정도만 더 끓여서 흰자만 익혀주시고요. 흰자가 익었으면 썰어놨던 대파 한 줌을 넣고 불을 꺼주세요. 마지막으로 후춧가루 두 꼬집을 톡톡 뿌려주세요. 자, 이제 얼큰하면서 뒷맛 또한 개운한 라면 순두부가 완성됐습니다. 요즘 SNS에서 핫하게 인기 있는 순두부 라면 한번 끓여서 드셔보세요. 단 5분 만에 만들었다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맛이 좋습니다. 라면이나 순두부찌개가 생각나실 때 한번 끓여보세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